제가 이탈리아에서 패션을 전공했던 사람으로서 들었던 얘기를 바탕으로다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렇죠. 아, 프라다. 이제 그 귀족들한테 옷을 팔고 가죽 제품이나 약간 이런 거를 팔고, 이탈리아는 가죽 제품이 유명하니까 그랬던 브랜드로 이제 프라다도 시작을 했어요. 그걸로 이제 그 승승장구를 되게 많이 했지. 거기 나왔던 딸내미가 또 하나 있는데 그게 미우치아 프라다야. 근데 이 사람은 패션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어요. 이 사람은 뭐 했냐면 정치학을 공부한 사람이에요. 그래서 이 사람이 어느 쪽 정치를 했냐? 공산당. 물론 이제 공산당에서 자기가 어느 정도의 그 지위를 갖고 이런 거는 아니라고 지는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나가가지고 활동가를 했던 그런 사람이에요. 공산당에 가입을 해서 어느 날 이 사람이 경영권을 받아. 그러면서 이 사람이 히트친 아이템이 하나 있는 게 나일론백이야. 나일론이라는 그 재질을 프라다가 굉장히 잘 썼어요. 그 쓴 이유 중에 하나가 얘네들이 군 용품을 납품을 했거든. 판초이나 약간 이런 것들. 이게 대박이 난 거야. 물론 이 대박이 난 배경에서는 사회적인 분위기나 서로가 서로 다 못 살다 보니까 전쟁이 끝나고 나서 아무튼 잘 그걸 읽어가지고 성공을 해. 여기서 나왔던 게 어글리 시크인가? 이런 게 나왔어요. 그게 되게 잘 됐어. 잘 됐는데.